어저께보다 훨씬 더 익었어요. 이거 봐요. 그쵸? 그냥 다 잎을 다 띄어버릴까요? 하나도 안 남기고? 어떻게 되나? <laughs> 다 띄어버릴게요, 오늘 한번. 이게 외국에 보니깐요, 이거 줄기밖에 없던데 이게 필요가 없나 보는데 다 잘라버릴래요. 여러분 이거 봐요. 미용 제대로 했죠? 이거 잎이요 하나도 없어요. 이제 위에 조금 남기고 다 쳐버렸어요. 그런데 열매는요 되게 잘 보여요. 이거 봐요. 열매가 완전 잘 보여요. 근데 이거 다 쳤어요. 제가 그냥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쳤어요. 이거 보면요, 이것도 안 익었는데 익었고요. 이것도 안 익었었는데 익고요. 이게 그저께만 해도 내가 안 치기 전까지는 하나도 안 익었거든요. 근데 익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하면 더 금방 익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서 한번 익혀갖고 먹을래.